십구 일째 단식을 이어가다 병원으로 이송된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계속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민주당은 대통령실 앞에서 규탄 집회를 열었습니다. 검찰은 이재명 대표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혐의는 배임과 제삼자 뇌물, 외환거래법 위반과 위증교사 등 모두 네 가지입니다. 조국 전 장관 아들에게 허위 인턴 확인서를 발급해준 혐의로 기소된 최강욱 민주당 전 의원이 대법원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향후 사 년 동안 변호사로 활동도 할 수 없게 됩니다. 철도노조가 나흘간의 총파업을 일단 마무리하면서 오후부터 열차 운행이 정상화됐습니다. 이 차 총파업 불씨는 여전합니다. 장애인단체 전장연이 지하철 시위를 강행한 데 이어 장애인 고용공단을 무단 점거했습니다. 회원 스물일곱 명이 경찰에 연행됐습니다. 고대 왕국 가야의 고분군이 십 년의 노력 끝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. 이로써 우리나라는 열여섯 건의 세계유산을 보유하게 됐습니다. 서울 잠실에 삼만석 규모의 첨단 돔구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엘지와 두산이 육 년가량을 임시구장에서 경기를 해야 해 대책 마련이 시급해졌습니다.